이 피부도 이 마탱이가 갈 때가 있어요. 다양한 화장품을 얼굴에 때려 박는데 회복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거무튀튀하고 생기 자체가 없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이제 볼 때마다 어려진다라는 친구도 많고, 제가 바로 생각한 게 안티에이징과 슬로우 에이징입니다. 광, 윤기 이런 것들이 사람을 미치게 하거든요. 안개 분사가 지려요. 윤기가 진짜 잘 나요. 완전 끝. 이게 스킨케어계의 에르메스라고 불려줄 정도로 젊어지는 느낌이야. 주름이 팽팽해지는 느낌이야. 좀 어려 보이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이 눈썹인데 입술입니다. 권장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대로 따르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올리브영 추천템을 또 가지고 왔는데, 제가 최근에 또 날씨가 많이 추워지기 또 시작하기도 했고 11월 거의 12월에는 또 결혼식도 진짜 많이 갔단 말이에요. 최근에 성당에서 결혼하는 친구를 처음 가봤거든요. 성당 결혼식 가보신 적 있어요? 가봤어요?
벌서잖아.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났다 진짜 많이 하고, 왠지 가서 회개해야 될 것 같고 떠들면 안 될 것 같고 앉았다 일어났다 거의 1시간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결혼식을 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제 정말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 중에 조금 이제 슬슬 나이를 많이 먹어간다 라고 느꼈던 친구들도 많고, 얘는 볼 때마다 어려진다 라는 친구도 많고, 그러면서 이번에 올영 추천템을 할 때 우리 찰떡이들한테 어떤 거를 좀 추천해주면 좋을까 싶다가 제가 바로 생각한 게 안티에이징과 슬로우 에이징입니다. 제 기준에 딱 29, 30, 31 이때 완전 얼굴이 달라져요. 사실 우리 찰떡이들 같은 경우는 맨날 맨날 보는 얼굴 달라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영상으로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친구들이랑 찐친여행 간 영상들이나 제 3, 4년 전 영상들을 보는데 너무 어린 거야. 그래봐야 그때 30살밖에 안 됐거든요. 29, 30인데 지금과는 다르게 이 뭐랄까 약간 이 안광도 많이 다르고요. 피부의 컨디션, 어쨌든 전체적으로 거기서 뭔가 체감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우리 찰떡이들 그냥 안티에이징, 슬로우 에이징 사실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천천히 늙고 싶다, 늙고 싶지 않다 라는 게 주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안티에이징에서 저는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 장벽 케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장벽 케어라는 것 자체가 그냥 피부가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되게 중요한데, 세콜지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 세라마이드. 이 세라마이드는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라마이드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피부에 진정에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좀 보면 되고, 그리고 또 콜레스테롤 같은 경우는 세라마이드랑 같이 수분을 이제 좀 같이 응집할 수 있는, 좀 이렇게 보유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방산 같은 경우는 피부 항염에 조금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순한 크림이나 아니면 좀 피부에 장벽 강화 세럼, 크림 이런 거에 다 들어가 있는 성분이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요 세 가지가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내 피부가 좀 많이 가렵다, 아니면 뭐 예민해졌다, 트러블이 났다 이러면 피부의 장벽이 많이 무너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또 시드니를 오랫동안 갔다 왔잖아요. 그랬을 때 피부에 뭐 특별하게 뭐가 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피부 자체가 뭔가 많이 약해져 있고 환경이나 이런 게 변화에 따라서 피부의 장벽이 많이 무너졌다라고 좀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피부의 장벽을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추천 발휘 한번 좀 해드릴게요. 짠! 첫 번째는 에스트라 아토베리어 365 크림 요겁니다. 얘는 고보습 장벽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를 썼을 때 제가 가장 좋았던 건 뭐냐면 뭔가 피부가 좀 많이 무너져거나 예민해져 있다라고 싶을 때 듬뿍 얹어서 밤에 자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도 제가 시드니 갔다 와서 자외선이 세다 보니까 피부가 좀 많이 망가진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 근래 일주일 정도를 얘를 진짜 열심히 썼더니 내가 평소에 피부 컨디션이나 수분이나 이런 것들이 모자란 것을 좀 많이 좀 잘 채워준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안에 보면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짝 피잖아요. 요 안에 있는 게 세라마이드 캡슐이나 수분 캡슐이거든요. 피부에 묵직하게 뭔가 올라가는 느낌인데 마무리감 자체가 굉장히 가벼운 그런 느낌을 확실히 가지고 있거든요. 내가 뭔가 피부가 조금 민감하고 예민한 것 같다, 아니면 내가 피부에 수분이 부족한 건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크림치곤 가격대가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특히 올리브영 세일할 때는 대용량 기획 패키지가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들이 쟁여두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짜란! 두 번째 세럼은 바로 요겁니다. 요거는 디 오디너리의 hyaluronic acid 2% 플러스 B5. 근데 요게 저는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피부가 기본적으로 튼튼해지고 수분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제품이거든요. 제형을 보면은 살짝 콧물 제형이에요. 그래서 너무 가볍지 않은 제형인데 얘를 살짝 얹어두면 약간의 막감이 처음에는 느껴질 수 있어요. 근데 얘를 천천히 롤링해주고 피부에 충분히 흡수를 시키면 얘가 쫀쫀하게 먹어 들어가서 피부에 진짜 짭짭 소리 날 정도로 굉장히 잘 먹어 들어가거든요. 뭔가 바쁜 아침에 쓰기보다도 저는 저녁에 천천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겹겹이 레이어링 한 뒤에 요거 크림 한번 발라준다? 그러면 진짜 피부가 촉촉한데 진정이 확실히 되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요게 두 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꿀조합이라고 좀 느껴지거든요. 근데 제가 매일매일 이 조합으로 쓰는 건 아니고 내 피부가 유난히 좀 건조하고 많이 메말랐고 아니면 피부 장벽이 좀 많이 무너진 느낌이 든다 라고 싶을 때 이 두 가지 썼을 때 피부 컨디션이 많이 회복이 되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이렇게 피부의 장벽이 탄탄하게 됐다면 요걸로만 만족하면 그냥 피부가 건강할 뿐이고, 여기에 우리가 좀 천천히 늙어가고 싶고 천천히 나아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주름 케어를 좀 추천 발휘 좀 드려볼게요. 사실 주름이라 하면은 보톡스로 많이 제가 얼굴 조져봤습니다. 보톡스는 어쨌든 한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화장품을 항상 여러분 같이 잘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요즘에 주름 케어하면 떠오르는 성분 자체가 PDRN 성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PDRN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동물성 PDRN, 식물성 PDRN, 이렇게 PDRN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 PDRN 성분 자체가 어떤 거냐면 내 피부랑 이 DNA가 굉장히 좀 비슷해요. 요거를 얼굴에 맞아줬을 때 주름 케어도 해주고 조금 더 볼륨감도 차오르고 수분을 조금 더 빵빵하게 잘 메꿔주는, 그래서 주름 케어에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게 PDRN 성분이거든요. 근데 최근에 들어서 이 PDRN이 조금 더 변화를 굉장히 좀 많이 했더라고요. 단순히 연어 정소에서 추출한 연어 PDRN 말고도 뭐 철갑상어라든지 이 동물에서 많이 추출하는 것 같은 경우는 임상 결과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하고, 식물성 PDRN은 꽃이나 효소나 이런 것들에서 얻을 수 있는데 임상 결과가 동물성 PDRN에 비해서 적기 때문에 많은 브랜드에서 그리고 많은 분들이 동물성 PDRN을 많이 사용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PDRN 같은 경우는 진짜 확실한 거는 피부과만한 게 없습니다. 우리 피부가 이 표피나 진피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 진피에 직접적으로 꽂아서 이게 뭔가 얼굴 피부 진피에 들어가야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성분인데, PDRN을 얼굴 진피까지 넣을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리쥬란 힐러입니다. 여러분들이 피부과에서 많이 쓰는 리쥬란 힐러라는 시술이 이 PDRN 성분을 내 피부 진피에 넣는 거예요. 주사로. 우리 피부가 얇으신 분들이나 민감하거나 하신 분들은 이 리쥬란 힐러 자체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단 말이죠. 왜냐면 이 리쥬란 힐러가 요게 한 군데 놓는 게 아니라 피부 전체에 그냥 땀을 다 따요. 그냥 얼굴 전체 싹 따면 너무 아프기도 하고 피부에 좀 자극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피부 겉에, 피부 표면에서부터 여러분들 PDRN 성분을 좀 쓸 수 있는 게 바로 화장품으로 나온 거죠. 이 PDRN 성분이 좀 잘 갖춰져 있고 PDRN 성분이 좀 메인이 될 수 있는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건 바로 요겁니다. 요거는 이니스프리 레티놀 그린티 PDRN 스킨 부스터 앰플. 한 요 정도 거의 다 사용을 한 상태거든요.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레티놀도 들어가 있죠, PDRN 들어가 있죠, 약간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얘는 제가 어떤 거 위주로 썼냐면 사실 레티놀 위주로 썼어요. 제가 트러블이 한번 나면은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회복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거의 한 달 정도 자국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요 피부에 트러블 자국이 있는 부분에다가 발라주고 이 위에 재생 효과가 있는 세럼이나 크림들을 좀 많이 얹어줬더니 확실히 좀 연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기본적으로 뭔가 얘가 수분감을 많이 주고 촉촉하고 이렇다기보다도 확실하게 레티놀과 PDRN이 조금 더 포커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피부의 재생이나 회복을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짜란, 요겁니다. 요거는 CNP 더마인서 스킨 부스팅 세럼 미스트. 요거는 이제 PDRN 성분이 들어가 있는 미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미스트는 제가 언제 쓰냐? 그냥 수시로 뿌려주고 싶을 때 쓰는데 얘가 안개 분사가 지려요. 그래서 뿌릴 때 기분이 너무 좋아. 요렇게. 사실 얘는 PDRN 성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PDRN보다는 조금 더 미백 쪽에 좀 많이 포커싱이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얘를 쭉 한번 발라면 요렇게 살짝 크림 같은 느낌이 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피부에 촉촉하게 오래가는 느낌이 확실하게 드는 그런 세럼 스프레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사무실에서 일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히터 밑에서 많이 근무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매장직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수시로 미스트 찾으실 거 아니에요. 그때 요거 한번 써보시는 것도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엔 짜란, 요겁니다. 요거는 아누아 PDRN 히알루론산 100 수분 크림. 요거는 PDRN 성분도 들어가 있지만 히알루론산 성분 자체가 조금 더 메인이 되어 있어서 내 피부를 촉촉하게 보습 효과에 조금 더 포커싱이 되어 있는 제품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형감 자체도 너무 무겁거나 너무 가볍지 않아 딱 그 중간 정도를 잘 지키고 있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되는데, 쓱쓱쓱쓱쓱 싹 얹어주면 광 나는 거 보이죠?
진짜 촉촉함이 엄청 오래가는 제품이거든요. 얼굴에 수분감을 좀 오래 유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크림도 한번 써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내가 몇 퍼센트나 내 민감한 피부에 얼만큼 써야 되는지 공부하기 싫다 하는 찰떡이들을 위해서 그냥 가장 만만한 PDRN 하면 떠오르는 제품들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려봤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피부 장벽까지 케어하고 주름까지 케어했으면 바로 미백 케어 여러분들 도와드릴게요. 어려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하얀 피부라기보단 맑은 피부, 약간 그게 좀 포커싱이 돼 있지 않습니까? 내 피부를 조금 더 맑아 보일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짜랑 요겁니다. 요거는 아이소이 brightening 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진짜 많이 해줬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기에 또 rose PDRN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아까 얘기했던 식물성 PDRN도 들어가 있으면서 얘는 사실 항산화에 조금 더 포커싱이 많이 되어 있고 잡티 케어에 좀 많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대부분 PDRN이나 성분이나 약간 이런 것들을 메인으로 밀어넣는 제품들은 어느 정도의 향이 조금 쿰쿰하거나 시큼한 건 약간 감수하고 사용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로즈 향, 그냥 진짜 꽃향 그 자체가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 제형도 먼저 보면은 살짝 너무 점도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수분감은 가지고 있으면서 유분감은 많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성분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흡수가 또 뒤지게 빨라요. 싹 하면 끝. 여러분들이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레티놀 성분이 있을 거예요. 그 레티놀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랑 이 제품을 같이 썼을 때 확실히 잡티 케어의 효과를 좀 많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 저는 여기 턱 라인이나 아니면 약간 귀 옆에 라인이나 이런 데에 트러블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약간 자국이 있었을 때 이쪽에 레티놀을 좀 먼저 발라주고 그 위에 요거를 좀 많이 발라줬을 때 효과를 조금 더 빨리 느껴볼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 찰떡이들 중에 내가 트러블 자국이 많다, 아니면 내 피부가 좀 민감하고 예민하다 하시는 분들 중에는 요 세럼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내 얼굴에 생기를 줄 수 있는 제품 두 번째는 구달 청귤 비타C 잡티케어 세럼 알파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좀 드려볼게요. 내가 뭔가 비타민C 성분 자체만 썼을 때는 피부가 건조하거나 내가 좀 예민해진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만만하게 쓰기 좋거든요. 이 친구는 뭔가 비타민C 잡티케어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이 비타민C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 중에 내가 촉촉한 걸 찾는다, 좀 만만한 제품을 찾는다 하면 이 구달 써보면 너무 좋은데, 그래서 제형을 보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세럼보다는 살짝 조금 더 점도가 있고 묵직한 게 보여질 거예요. 그래서 얘를 살짝 폈을 때 확실히 수분감이 진짜 많이 느껴지는 그런 세럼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비타민 성분이 들어간 제품 중에 굉장히 까다로운 제품도 많아요. 함량이 높거나 성분의 효과가 굉장히 좋을수록 밤에만 써야 되고 낮에는 쓰면 안 되고 요거 바르고 선크림은 무조건 발라야 되고 그런 제품들도 진짜 많은데, 얘는 그냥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자외선 차단제는 물론 여러분 항상 발라야 되지만 필수는 아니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거거든요. 뭔가 이걸 쓰자마자 뭐 얼굴이 많이 환해져요, 밝아져요. 이거보다 피부의 수분감도 같이 채워주다 보니까 피부에 생기가 느껴지고 피부가 탱탱해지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그런 세럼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요겁니다. 짜란! 요거는 넘버즈인 글루타치온 C 흔적 앰플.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은 모든 자극은 흔적을 남긴다. 글루타치온 비타민 성분을 항산화 파워라고 자극이 지나가는 어쩌고저쩌고 토탈 흔적 앰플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미백 앰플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나 아니면은 뭐 글루타치온 성분이나 이렇게 비타민C 성분 자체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 성분 세 개들 자체가 피부를 조금 더 환하게 맑게 생기를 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스포이드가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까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것을 꽂아가지고 쓰시면 되는 그런 앰플이다. 비타민 유도체 성분 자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낮과 밤 모두 사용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낮보다는 밤에 사용을 권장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회사에서 권장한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대로 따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하게 많이 들어봤던 글루타치온 성분이 또 들어가 있어요. 비타민 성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조금 더 생기를 좀 도와줄 수 있는. 근데 제가 좀 사용을 해봤을 때 이 비타민 성분도 어느 정도 들어가 줘야 이 피부의 컨디션이 확실하게 올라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20대 후반, 30대, 30대 중반을 바라보면 거무튀튀하고 생기 자체가 없거든요. 이 피부도 이 마탱이가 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매일매일 사용해주는 게 부담스럽다면 수분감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거나 아니면 조금 촉촉한 제품들을 사용하면 크게 무리 없이 내 피부에 생기를 줄 수 있다. 자, 요렇게 여러분 피부에 생기까지 줬다면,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피부 결과, 그 다음에 이 요철 없는 매끈함과 그리고 광, 윤기 요런 것들이 약간 사람을 미치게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결 케어 그리고 광채 요게 조금 포커싱을 줄 수 있는 제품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좀 드려볼게요. 짜란! 요겁니다. 요거는 코스알엑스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인데, 얘도 지금 제가 보면 요만큼 쓰고 있는 거 보이고, 여기 먼지가 보면 알겠지만 그냥 제 화장실에 많이 굴러다니고 있는 정말 데일리로 쓰는 제품이라는 거예요. 요거는 그냥 첫 번째 사용하는 첫 세럼이에요. 그래서 이 첫 세럼의 기능이 뭐냐, 그 어떤 것들이 먼저 피부에 닿기 전에 내 피부에 올릴 세럼이나 에센스나 크림이나 요것들을 조금 더 boosting 해줄 수 있는 부스터 세럼이라고 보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살짝 물 제형인데 정말 촉 떨어지는 물 제형인데 얘를 얼굴 전체에 올리면 광은 나면서 진짜 빠르게 피부에 수분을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 저는 약간 스킨케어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걸 첫 번째로 바르냐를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에 사용하는 저는 토너나 세럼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내가 조금 만만한 물제형의 세럼을 원한다, 내가 그런 것들을 찾고 있다 라고 한다면 이 코스알엑스 여러분들에게 추천 한번 드려볼게요.
짜란! 다음은 요겁니다. 달바 비타토닉 안티에이징 스프레이 세럼 8%. 요거는 보면은 이렇게 층이 나눠지거든요. 그러니까 오일층이랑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건데 얘를 처음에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노란빛으로 변해요. 근데 요거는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윤기가 진짜 잘 나요. 제가 이번에 시드니 갔을 때도 엄청 비행기가 건조해가지고 요거를 좀 썼었는데 요거를 얼굴 전체에 한번 먼저 뿌려볼게요. 지금도 여러분 제가 광이 나긴 하지만 요 친구를 쓰는 순간 광이 진짜 두 배로 나거든요. 굉장히 촉촉하게 싹 머금어주면 완전 끝. 지금 방금 무슨 너무 광고 멘트 같았죠, 여러분? 달바 보고 계신가? 근데 신기한 게 이게 약간 달바만의 뭔가 그런 노하우인지 모르겠는데 오일층이랑 나눠진 제품들 중에 이 친구를 썼을 때는 크게 막감이나 오일리하거나 유분감이 덕지덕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요. 이번에 이게 그냥 기존에 있던 거 말고 8%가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여러분들이 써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고, 피부에 안티에이징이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세럼, 광채가 나는 세럼을 찾는다 하시면은 달바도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단순히 오일리하게 오일로 유분으로 요게 아니라 피부 속부터 촘촘하게 수분을 잘 쌓아야 예쁜 윤기가 나는 거거든요. 그런 제품들을 찾는 찰떡이들이 있다면 요 두 가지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올리브영에는 없지만 우리 찰떡이들한테 강력하게 또 하나 추천해주고 싶은 게 있다. 요게 뭐냐? 짜란, 요겁니다. 요것은 강력 항산화 앰플이라고 써져 있는 스킨수티컬즈의 제품이거든요. 이게 스킨케어계의 에르메스라고 불려줄 정도로 가격대가 굉장히 있는 제품이에요. 요게 30ml에 거의 한 28만 원 정도를 하거든요. 요 제품은 쓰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이런 앰플들은 정말 꾸준히 썼을 때 피부에 정말 적금한다 라는 마음으로 쓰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피부과 선생님들도 요거를 추천할 때 그런 말씀들을 다 하셨어요. 굉장히 비싸지만 자꾸 쓰게 되는 제품이다. 성분만 봤을 땐 요게 정말 최고다 라고들 진짜 많이 말을 하는데, 한 번에 뭔가 내가 다음날 젊어지는 느낌이야, 주름이 팽팽해지는 느낌이야, 이것은 아니지만 내가 정말 천천히 가고 싶다, 내가 피부에 돈 좀 투자하겠다 하는 찰떡이들이 있으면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좀 제가 봤을 때 스킨수티컬즈 선생님들께서 가격대를 조금 낮춰주시거나 라이브 방송을 자주 해주시거나 하면은 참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피부까지 잘 해왔다면 좀 어려 보이게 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눈썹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제 눈썹은 오로지 제 것이에요. 시술과 반영구 없이 정말 팩팩하고 촘촘한 제 눈썹인데, 눈썹이 살짝 옅어지면 흐리멍텅해지는 사람도 있지만 조금 더 어려 보이고 영해지는 이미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눈썹을 가끔씩 염색을 하곤 합니다. 근데 그때 쓰는 제품이 바로 요겁니다. 짜란, 요거 엔트로피 제품이거든요. 이 엔트로피 브로우 블리치 요건데, 이거는 그냥 염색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애쉬 브라운 같은 경우는 눈썹모가 정말 저처럼 진한데 진짜 한 정말 0.5톤 정도 밝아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하면 되고요. 확실하게 탈색을 하고 싶다 하면은 얘를 탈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탈색, 염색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가 사실 시드니에 간다고 전날 얘로 염색을 한 거예요. 근데 평소보다 제가 좀 빨리 닦아냈어요. 그랬더니 내가 원하는 컬러가 안 나온 거야. 그래서 다음날 그럼 탈색해야겠다 하고 탈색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확실한 노란색이 아니라 애매한 오렌지색이 돼버린 거예요. 그럼 이 위에 다시 애쉬 브라운 염색을 해볼까? 하고 또 염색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고르게 진짜 예쁘게 빠졌더라고. 그래서 제가 요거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탈색을 잡아주고 요걸로 염색을 한번 더 하면 고르고 예쁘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내가 매일 아침 아이브로우 카라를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염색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추천드릴 게 바로 헤어와 두피입니다. 요거는 그냥 괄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이 노화가 시작되는 것 중에 가장 첫 번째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두피부터 시작돼요. 두피가 천천히 내려오면 얼굴도 같이 흐른다 라고 해서 두피를 바짝 위로 올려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자기 전이나 항상 아무거나 있는 괄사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두피 이렇게 조금씩 마사지 해주면 얘가 자극이 돼서 딱딱해지지 않거든? 애기들 봐봐. 애기들 보면은 진짜 말랑말랑한데 조금 연세가 있거나 나이 드신 분들 보면은 두피가 진짜 단단해지고 딱딱해져요. 그래서 두피 관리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그래서 괄사는 여러분들 아마 올리브영의 세일 기간 때 보면은 진짜 많은 괄사 제품들이 있어. 근데 제가 사용할 때 가장 좋았던 건 플라스틱이 되게 좋더라고요. 약간 쇠로 돼 있거나 아니면 세라믹으로 되어 있는 건 살짝 무거워서 잘 안 쓰게 돼. 그래서 그냥 약간 플라스틱, 만만한 거, 저렴한 거 사시면 됩니다. 제가 요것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긴 한데 요거는 라보에이치 두피 강화 클리닉 헤어라인 앰플이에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연필처럼 약간 둥글둥글릴 수 있는 거야. 바른다고 드라마틱하게 잡초가 자라는 것이 아니라 예방 방지 플러스 조금의 잔머리를 나게 도와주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게 너무 좋은 게 그냥 이렇게 둥글리면서 쓸 수 있어가지고 너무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보통 헤어라인 부분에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고, 확실히 이게 나이가 들다 보면은 가장 먼저 느끼는 게 뭐냐, 모발이 일단 얇아지고 머리가 생각보다 많이 빠져요. 근데 저는 사실 숱 자체는 엄청 풍성한 편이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특히나 한 30대 중반 갔을 때 이게 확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전 지금부터 두피를 정말 소중하게 잡아내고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게 또 노화가 시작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입술입니다. 네, 입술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도 노화를 막는 것 중에 가장 큰 중요한 요소인데 저는 요거를 또 한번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에뛰드 진저 슈가 립 세럼 03 누디 베이지 컬러예요. 요거는 밤에 거의 약간 lip sleeping 팩처럼 많이 썼었거든요. 에뛰드의 이 진저 슈가 라인 자체가 아사리판 난 입술 컨디션도 한 번에 확 잡아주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우리 조효진 씨, 우리 효진이 친구랑 같이 요걸 콜라보 했는데 이번에 컬러까지 더한 거야. 그래서 굉장히 많은 컬러가 1호부터 7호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약간 진짜 일단 팁부터가 왕팁이라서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진짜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냥 딱 누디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근데 얘는 했을 때 끈적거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겨울인데 뭔가 틴트 따로 뭔가 립스틱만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 안티에이징과 슬로우 에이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요. 어때, 좀 만족을 하셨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요거를 사실 준비하게 됐던 가장 큰 이유는 내가 관리를 한다고 진짜 그 누구보다 다양한 화장품을 얼굴에 때려 박는데 내가 그럼에도 이 정도로 늙었구나, 이 정도로 관리를 하고 있구나를 느끼고 있더라니까요. 그러니까 물론 그 어린 친구들의 하얀 눈동자, 밝은 안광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 왜냐면 삶이 너무 힘들거든. 그치만 우리가 피부 정도는 사실 따라갈 수 있잖아요. 노력을 한다면. 내가 지금부터 관리를 하냐 안 하냐의 차이는 언제 가장 크게 느끼냐? 딱 30, 31에 정말 확연하게 차이 나는 걸 여러분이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뭐 다 똑같이 늙는 거 알아요. 늙는 거 뭐 천천히 간다고 갈 수 없는 거 알지만 좀 천천히 올라가고 싶다는 찰떡이들은 이렇게 좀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아마 이게 올라갈 때쯤은 벌써 12월이 시작했다는 얘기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곧 있으면 곧 크리스마스고 연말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함께 12월을 마지막까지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